설립정신, 하나님을 믿고 부모님께 효성하며 사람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자연을 애호 개발하는 기독교의 깊은 진리로 학생들을 교육하여 민족문화와 국민경제 발전에 공헌케 하며 나아가 세계 평화와 인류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성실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학교법인 명지학원의 설립 목적이며 설립 정신이다. 주후 1956년 1월 23일 설립자 유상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국내외적으로 다사다난했던 2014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학원을 지키시고 또 저희들의 가정과 건강을 지켜주셔서 이렇게 희망찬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2015년을 예배로 시작하고자 우리 믿음의 모든 명지 가족들 한자리에 모여 주님 앞에 머리 숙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2015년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학생들, 우리의 제자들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 저들에게 본이 되는 참 스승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2015년에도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업무, 또한 가르치는 일과 연구하는 일에 더욱더 정진하여 더 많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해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쉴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 소생시키시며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2015년의 해가 밝았습니다. 여기 모이신 총장님과 교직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올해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2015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할렐루야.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 짧은 말씀이니 우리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염려하는 사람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흔들리는 갈대밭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자기 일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수록 세상이 복잡해지고 일들이 많아지니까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또 우리에게 염려가 끊임없이 옵니다. 그러나 새해 우리 모두가 믿음의 확신을 갖고 어려울 때나 힘들 때에 우리가 함께 서로 협력하면서 비전을 공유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그럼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제 유병진 총장님 나오셔서 신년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명지 가족 여러분, 희망에 찬 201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 대학과 학원 그리고 명지 가족 모두와 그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난해에는 특히 세월호 사고로 인해 우리 사회가 크나큰 아픔을 경험하는 등 여러 가지로 안타까운 소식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사회적으로 어수선한 분위기에서도 우리 대학은 교육과 연구와 행정의 현장에서 차분하게 소임을 다해주신 구성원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다방면에 걸쳐 많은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교육 분야에서 교육부와 대교협이 주관하는 고교육 정상화 기여대학 지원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이어서 경영대학이 경영학 교육 인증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으로 5년 인증을 획득하였고, 공과대학은 11개 모든 학과가 공학교육 인증평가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아 3년의 인증을 획득하면서 우리 대학의 경영학과 공학교육의 우수성을 대외적으로 거듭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 및 산학관 협력 분야에서는 작년 3월부터 12월까지 한국연구재단으로부터 총 120분에 이르는 교수님께서 각종 과제를 새롭게 수주하시면서 우리 대학의 연구의 토대를 굳건히 다져주셨습니다.
BK21 플러스 사업과 SSK 지원 사업, 중점연구소 지원 사업 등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가운데 이창희 교수께서 해양수산부의 하구역 종합관리 시스템 개발 연구를 수주하시는 등 새롭게 추가되는 중대형 연구사업이 줄을 이었습니다. 현재 우리 대학에서 진행하고 있는 중대형 사업으로는 농생명바이오 식의약 소재 개발 사업, 제로에너지 주택 최적화 모델 개발 및 실증단지 구축 사업, 한옥 기술 개발 사업, 에너지 인력 양성 사업, 캠퍼스 CEO 육성 사업, 서울오코드 활성화 사업, 국방특화연구실 사업 등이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합산한 결과 총 340건의 452억 원의 외부 연구비를 수주하면서 학년 말인 2월 말까지 600억 원의 연구비를 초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우리 대학의 높은 연구위상을 새삼 증명하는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서울시 교육청과 자유학기제 지원을 위한 MOU 체결 등 국내외 주요 기관과 산학협력 및 교육협약을 지속적으로 체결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대학의 위상도 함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재학생과 졸업생들의 활약도 눈에 띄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회계사 시험을 비롯한 각종 국가고시 합격률이 증가했다는 소식과 더불어 각종 대외 행사에서 풍성한 수상 소식이 끊이지 않는 한 해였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을 돕고자 사랑의 연탄 나르기, 김장 담그기 등의 봉사활동에 참여하면서 섬김과 나눔의 정신을 실천하였습니다. 이 밖에 통일부 장관이 초청된 통일 토크 콘서트를 사회과학대학 학생정책 토론팀의 학생들이 주관하고 기획하여 우리 학생들에게 뜻깊은 경험을 선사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학년도 입시에서는 수시 모집을 통해 고등학교 학교 생활이 우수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면접 및 실기고사를 실시하여 우리 대학의 이념에 걸맞는 총 1,907명의 신입생을 선발하였으며 이번 주부터 진행되는 정시 모집을 통해서는 1,171명을 추가 선발할 예정입니다. 국제교류원은 정부에서 시행하는 우수교환학생 사업에 7년 연속 선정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또한 한국전쟁 참가자 직계자녀 초청 장학금 프로그램 운영, 미국 남가주 정부연합 인턴십 프로그램 운영 등 다각적인 국제교류 협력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우리 대학의 국제교류 및 외국인 유학생 유치 기반을 더욱 강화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지상 8층 규모로 준공된 창조관과 예술관은 자연캠퍼스 마스터플랜을 상징적으로 구현하는 또 하나의 성과물입니다. 창조관은 교육과 행정이 어우러진 복합관으로 활용될 예정이며 예술관에는 영화 뮤지컬 학부, 음악학부, 다둥학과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기에 첨단 교육 환경을 제공하여 기존의 체육문화관, 디자인 조형센터와 함께 예술체육대학의 발전을 이끄는 종합예술 클러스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창조관에는 원스톱 서비스 행정실을 포함한 주요 행정부서와 중대형 첨단 강의실이 들어서서 우리 학생들에게 보다 개선된 교육 환경과 편리한 행정 서비스를 동시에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각종 회의실과 faculty 라운지 등을 갖추어 학내 소통의 장으로 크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창조관과 예술관이 준공됨에 따라 기존의 행정동 건물은 산학협력관으로 새롭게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오랜 소망이었던 독자적인 산학협력관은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사업과 BK21 플러스 등 최근 늘어나고 있는 정부의 각종 재정지원 사업에 대비하기 위한 집체적이고 전문화된 산학 관련 행정지원 공간으로 쓰일 예정입니다. 이처럼 가시적인 성과를 포함하여 대학의 내실 있는 발전을 위해 학교 곳곳에서 헌신적으로 애써주신 모든 명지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구성원 여러분들의 보이지 않는 헌신과 노력이 우리 대학 발전의 가장 큰 밑거름이라는 사실을 새삼 강조하고 싶습니다. 친애하는 교직원 여러분, 새해에도 우리 앞에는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선 갈수록 가속화되어 가고 있는 교육부의 대학구조개혁 평가에 철저히 대비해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에 이미 자체진단 평가단을 조직 신설하고 평가 관련 지표를 관리하기 위한 지표관리위원회를 구성한 우리 대학은 올해 재학생 충원율, 전임교원 확보율 및 강의 분담률, 학사관리 및 교육과정 운영, 취업률 등 중점 지표에 대한 관리를 더욱 적극적으로 시행해 나아갈 예정입니다. 중점 지표 외에도 외국인 전임교원 수, 교수당 학생 수, 도서자료 구입비 등 일반 지표에 대한 관리도 지속적으로 수행하여 대외 언론사의 평가에 상시 대비하고자 합니다.
지표관리와 더불어 대학의 경쟁력을 선도할 수 있는 추가적인 방안으로 제1차 융합학부과 공모사업을 시행하여 육성할 예정입니다. 융합학부과 공모사업은 대외 경쟁력을 확고히 갖춘 융합학부과를 육성하여 외부 재정 지원 사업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는 동시에 창의적 융복합 지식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나아가 교육부의 2단계 대학 특성화 사업 CK2에 대비하는 데도 중요한 의의가 있는 사업입니다. 올해 시행한 사업 결과를 바탕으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학사 운영에 반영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최근 들어 대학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으나 대학 본래의 사명과 경쟁력은 결국 연구와 교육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공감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연구와 교육 분야의 지원을 위해 소프트웨어의 내실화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으며 그 일환으로 지난해에는 학술연구진흥위원회를 조직 신설하였습니다. 교내 연구 관련 업무를 통합 관리하고 연구지원 체계를 강화하여 연구지표를 제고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는 학술연구진흥위원회를 발판으로 명실상부한 연구중심 대학으로서의 면모를 다져나가고자 합니다. 또한 학술연구진흥위원회 산하에 학술연구 지원팀을 두어 더욱 효율적인 연구지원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지난해 학술연구진흥위원회의 활동을 통해 공동기기센터 설립, 연구장학생 제도 신설, 융합연구단 신설 계획 등의 가시적인 성과를 도출한 데 이어 새해에도 새로운 연구지원 정책들을 추진해 나아갈 계획입니다. 지난해 학생들의 창업 역량 강화와 창업 도전 환경 조성을 위해 신설된 창업교육센터와 각종 정부 지원 사업에 대비하고 전문적이고 효율적인 이러닝과 글쓰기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신설된 이러닝 센터 및 글쓰기 센터도 올해 더욱 심도 있는 운영으로 재학생들의 면학과 취업 준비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 아는 바와 같이 우리 대학은 경영대학, 건축대학, 공과대학이 대외적으로 공신력 있는 교육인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증 프로그램의 장점과 모범적인 운영 사례를 대학 전체로 확산시키려는 노력을 구성원 모두에게 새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울러 우리 대학의 설립정신에 나타난 성실유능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학생들의 교육에 대한 우리들의 자세를 되돌아보며 구성원의 중지를 모아 보다 우수한 우리만의 교육제도를 개발하는 2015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올해는 특히 우리 대학이 MJU 2015 중장기 발전 계획을 완료하면서 또 다른 미래의 청사진을 마련해야 하는 중요한 해입니다. 교육의 내실화와 연구의 활성화라는 대학 본연의 임무에 충실히 하는 동시에 대학의 새로운 비전을 모색하고 구축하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MJU 2015의 수행 과정을 정확하면서도 종합적으로 들여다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올해는 지난 7년간 이끌어온 MJU 2015의 성과와 한계를 분명하고도 발전적으로 되짚으면서 다시 먼 미래를 내다보며 달려갈 수 있는 추동력을 갖춘 비전을 마련하겠습니다. 이어서 지속적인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하여 자연 캠퍼스의 마스터 플랜을 구체적으로 추진하겠으며 주변 상황에 의해 지연되어 왔던 인문 캠퍼스 주변 부지 개발 사업이 지난 연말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어 우리 대학도 그동안 준비해왔던 사업자 선정 등을 조만간 결정해 보다 가시적인 실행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올해는 3년 앞으로 다가온 개교 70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의미 있는 사업계획을 준비하면서 장기적으로는 MJU 2015 중장기 발전계획에 이어서 대학의 새로운 비전을 수립하기 위해 명지인 모두의 마음을 함께 모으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친애하는 명지인 여러분, 우리 대학은 그동안 설립정신과 대학 이념에 담긴 고유의 교육 목표를 지속하는 동시에 급변하는 교육 환경에도 슬기롭게 대처해왔습니다. 물론 지난 몇 년간 대학 사회를 둘러싼 환경은 결코 녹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2018년부터는 현재의 대학 입학 정원이 학령 인구보다 많아질 것으로 예측되면서 대학 사회를 둘러싼 환경이 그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변화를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년에 교육부가 시행하는 대학 구조개혁 평가는 그 평가 결과에 따라 각 대학의 신입생 정원이 감축 조정되므로 무엇보다 최우선적으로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그 전과는 다른 차원이 다른 제도와 실적 그리고 변화가 대내외적으로 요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교수 확보율 상승 등으로 인한 재정 압박을 극복하기 위하여 보다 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으로 저비용 고효율의 대학 경영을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개교 이래 지금까지 수많은 고비를 넘어선 저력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구성원들이 한마음으로 힘을 합친다면 대외적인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대학을 둘러싸고 있는 무한 경쟁의 시기에 명지라는 교육 브랜드를 새롭게 만들어가기 위하여 구성원 모두의 희생과 양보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도 명지가족 여러분의 화합과 소통을 위하여 저와 대학 본부는 더욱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비록 어려운 재정 상황이 예상되지만 구성원 여러분들의 복지와 처우 증진을 위하여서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모쪼록 신앙과 사랑의 힘으로 그리고 구성원 간의 이해와 공감을 우선하는 자세로 학교 일에 나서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제껏 그래왔듯이 우리 모두 주님의 사랑으로 소통과 화합을 통해서 우리 대학은 보다 나은 내일을 향한 발걸음을 쉼없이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새해를 맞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총과 인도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2015년 이후로 총장.
우리 신년 하례 순서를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찬송가 552장 3절과 4절을 하신 다음에 축도하고 오늘 신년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한번 가면 안 오는 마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신앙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악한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돌봐주시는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시고 힘주시는 역사가 여기 모인 우리 모두와 우리 명지대학교의 신년의 계획들과 그 앞길 위에, 그리고 명지대학을 졸업하고 곳곳에 사는 모든 명지인들 위해, 그리고 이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